안녕마이카 화물 채널 오픈! 네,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. 안녕마이카 김정사입니다. 벌써 세 번째 차량인데 여기 도이치 오토월드에서 촬영을 하고 있고요. 가성비 좋게 여러분들 타고 싶다. 뭐가 있을까? 300만원, 300만원대 뭘 가성비 좋게 탈까? 뭐 여러 가지 있죠. 뭐 저희 일본에 나왔던 뭐 닛산의 알티마 차량도 있고, 뭐 또 소나타도 탈 수 있고, 뭐 아반떼도 탈 수 있는데, 그 중에서 제가 갖고 온 차는 바로 여러분들이 그동안 좀 기다리고 많이 응원 좀 언제 올라오나 라고 했던 바로 제네시스 BH 차량입니다. 자, 이 차량은 2010년형 이제 이게 각자라고 합니다. 각자 차량인데요. 키로수는 조금 많은 26만 차량이에요. 근데 관리 상태 너무 좋아. 그래서 이 차량은 지금부터 여러분과 함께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한번 외관부터 보여드릴게요.
Never stopping, we stuck inside, always popping. We made a lot of predictions, and most of them we are topping. We coming up with some more. We don't got the time to tour. In a couple years, I'm hoping that maybe we aren't as poor.
무사고 차량인데 단순 교환이 좀 있습니다. 성능 기록부 딱 띄워주시고, 그 다음에 이쪽에 이제 상태는 다른 거 누유 한 방울 없이 올 양호 판정을 받았다는 점 여러분들 체크하시기 바라겠고요. BH는 뭐 6단 미션입니다. 후륜 구동 차량이고요. 뭐 제네시스 하면 아, 나 죽어도 타기 싫어요, 이런 사람은 한 번도 들어본 적 없고요. 한 번 타신 분들은 계속 바꾸시면서 바꾸시면서 그 라인업을 계속 유지하려고 합니다. 이거보다 떨어지려고 하는 분들은 거의 못 봤어요. 그랜저에서 밟고 일어서서 제네시스를 타시는 분들은 있지만, 제네시스를 타시다가 그랜저를 타시는 분들은 사실 많이 못 봤습니다. 왜 그럴까? 왜 그럴까라고 생각을 해보면 그만큼 완성도도 좋고 여러분들 타면 탈수록 좀 매력이 많이 있지 않나, 이렇게 생각이 좀 들어지는데요. 일단 첫 번째 엠블럼, 제가 정말 많은 차를 봤는데 뭐 진짜 너 수도 없이 저희 안녕마이카 제네시스 치면 진짜 무수하게 많은 차입니다. 딱 처음에 외관에서 느꼈을 때 엠블럼 웬만하면 다 벗겨져 있거든요. 전혀 그런 거 없고요. 지금 그릴이나 이런 상태, 헤드라이트 상태 백화 현상 없이 깨끗합니다. 일단 외관에선 점수를 합격을 드리고 싶습니다. 자, 좋다. 광택했을 때 조금 이렇게 미세하게 잔 스크래치, 그거는 여러분 좀 이해를 해주셔야 돼요. 이게 아무리 광택 내시는 분들이 정말 잘하신다고 해도 저런 거 못 잡아요. 그리고 사실 세월의 흔적이 좀 있잖아요. 여러분도 세월의 흔적인데 막 주름 하나 없이 다니면 좀 좋겠어요? 뭐 좋을 수도 있죠. 근데 사실은 어떻게 보면 조금 어느 정도 잔주름 정도는 있어줘야 인간미가 좀 있다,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잖아요. 자, 휠하고 타이어 한번 볼게요. 이건 그랜드 등급입니다. 그래서 기본 휠과 기본 타이어가 껴져 있고요. 타이어는 한 40-50% 정도 남아있어요. 시그널 옆에 사이드 미러에 시그널 램프 같은 경우도 훼손되거나 파손된 거 전혀 없고요. 광택이 진짜 너무 잘 됐다. 여기 지금 광택집이 맛집이라는 소문이 되게 많아요.
부르르 제 생각이요. 그냥. 그리고 뒤에도 휠이랑 뭐 타이어 상태는 전체적으로 깨끗하게 잘 되어 있고요. 자, 후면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이거는 진짜 리얼 실매물을 저희가 촬영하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 나오는 영상이 그대로 지금 이 차가 보여지고 있습니다. 근데 보통 이렇게 실내에 와 있으면은 좀 차량들이 보통 깨끗합니다. 자, 트렁크 공간은 뭐 역시나 뭐 말해 뭐해 엄청 넓죠. 골프 가방 최소 두세 개 이상 들어갈 정도 공간 다 나와 있고요. 그리고 이제 안쪽에 이렇게 딱 스페어 타이어고 뒤쪽에 후륜구동이랑 뒤쪽에 그 배터리 들어가 있습니다. 330 모델이고요. 듀얼 머플러가 딱 들어가 있죠. 8단 미션부터 4각 머플러, 6단 미션까지는 이렇게 원형 머플러로 되어 있습니다. 사실 여기까지는 뭐 이게 크게 외관에서는 뭐 솔직하게 저는 26만이라고 해서 아, 이거 좀 별로일 것 같은데 피님이 아, 이거 아닌데 아닌데 하면서 이렇게 고개를 내저으면서 왔는데 보는 순간 아, 이거 찍읍시다, 이거 괜찮다, 이렇게 서로 얘기를 했어요. 아닌가? <laughs> 어쨌든 안쪽에 실내 바퀴 이 정도인데 실내는 어떨까? 실내 안에 딱 보여주시면은 뭐 열선, 뒷좌석 시트 상태 너무 깨끗하게 너무 클리어하게 쓰셨고요. 뒷좌석은 거의 타신 것 같진 않습니다. 뒷좌석에 열선 버튼 이렇게 들어가 있고 모드 조절할 수 있는 거 딱 되어 있고 컵홀더 딱 들어가 있습니다. 지금 딱 4인석 이렇게 사실 5인석이긴 한데 5인석까지는 조금 쓰기가 좀 그래요. 왜냐하면 이쪽 가운데 쪽에서 이쪽에 후륜으로 가는 요 턱 때문에 아마 이쪽에 사시는 분들은 아마 쥐약이실 겁니다. 근데 저도 한번 타봤어요. 근데 정말 좀 어렵고 이쪽 안쪽에 시트나 이런 상태가 시트도 너무 정말 제가 좋아하는 시트, 저 제네시스 너무 좋아하시는 거 아시잖아요. 그리고 안쪽에 바로 운전석은 전동 시트가 좀 되어 있고요. 자, 이렇게 하셔가지고 제가 좀 옵션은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. 지금 키로수가 지금 26만 킬로 주행한 게 보이는데요. 제가 이제 켜서 보여드릴게요. 자, 여기 계기판 한번 보시겠어요? 26만 킬로, 26만 6,722 킬로 주행하게 되어 있고요. 내비게이션, 정품 내비게이션이 딱 들어가 있습니다. 아, 근데 이게 좀 옛날 내비라 좀 화질은 이렇게 좋지는 않네요. 후방 카메라도 들어가 있는 거 이게 확인해 볼 수 있겠고요. 전체적으로 카메라 화질도 뭐 엄청 안 좋은 건 아닌데 이거 세팅을 좀 다시 한번 해야 될 것 같긴 해요. 공조기, 멀티미디어 이런 버튼 까짐이나 이런 거 전혀 없고요. 에어컨 굉장히 잘 나옵니다. 클러스터 이오나이저 역시 공기 이런 기능도 딱 들어가 있고요. 렉시콘 사운드죠. 블루투스와 렉시콘 사운드가 딱 들어가 있죠. 기본이라고 하지만. 그리고 안쪽에 하이 글로시 소재라던가 이렇게 뭐 재떨이 브랜드 시거잭 부분, 그리고 열선 버튼 이렇게 딱 들어가 있죠. 컵홀더도 아주 큼직하게 들어가 있기 때문에 사실 이 차량 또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북미에서 상당히 많이 판매됐죠. 그리고 이 GV80 같은 경우에 지금 타이거 우즈 효과로 사실 다친 분은 마음이 안 좋지만 어쨌든 현대차가 정말 엄청난 마케팅을 잘한다, 이렇게 저는 생각이 좀 들어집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안쪽에 크루즈 컨트롤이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고요. 트립 설정할 수 있는 거하고 핸들 리모컨, 그리고 이쪽에 자동 접이식 미러 기능이 들어가 있습니다. VDC 기능하고 풋 브레이킹 이런 기능이 딱 들어가 있고요. 전체적으로 옵션에서는 저는 사실 크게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. 이쪽 안쪽에 수납 공간도 널찍하게 되어 있어서 시거잭 꽂을 수 있는 공간하고 USB 꽂을 수 있는 거, 억스 단자 꽂을 수 있는 것까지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런 옵션 하나하나 빠지지 않고 다 챙겨갈 수 있겠고요. 안쪽에도 공간이 다른 차량에 비했을 때 굉장히 안에 실내에 넣을 수 있는 글러브 박스도 굉장히 넓습니다. 그래서 이런 부분도 되게 좋고요. 사실 좀 단점이 좀 몇 개가 있죠. 차도 저도 보면은 뭐 이게 뭐 엄청 좋다라고 말씀드릴 수는 없어요. 왜냐? 그렇게 해서 하기에는 키로수가 너무 많잖아. <laughs> 그럴 수 있죠. 근데 제가 가격 여러분들 보시면 알겠지만 400만 원도 안 되는 300만 원 중반대 이 정도 옵션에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가성비 좋은 차 많이 없죠. 우리나라 차 해봐야 아반떼 H나 MD도 못 사. MD도 못 사고 우리나라 살 수 있는 차? 아까 저희 스파크가 240인가 220짜리인데 스파크에서 좀 100 정도 조금 더 살 수 있는, 어쨌든 올뉴 모닝이 300만 원대, 또 뭐죠? 400만 원대, 올뉴 모닝 400만 원대, 여러분. 모닝보다 싸다. 그리고 ECM 하이패스 룸미러가 이렇게 딱 들어가 있고요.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자, 밖에 나가서 엔진룸 한번 보고 영상을 좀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팔걸이 부분 쭉 깨끗하게 잘 되시고 관리 잘 하신 것 같고요. 헤드라이트도 이렇게 잘 나와 있고요. 자, 엔진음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엔진 V6 3300cc 람다 엔진. 네, 이렇게 해서 만나볼 수 있겠고요. 뭐 단점은 좀 있어요. 아까 저 보니까 뒷좌석의 컵홀더 같은 경우에는 잘 안 닫히는데 그거는 저희 차주분한테 얘기해가지고 그 컵홀더 스프링이 좀 망가진 것 같아요. 그거 한번 점검해 보도록 하겠고요. 저 앞에 LCD 모니터 화면이 좀 안 나오죠. 그거는 설정을 한번 맞춰보면 될 것 같습니다. 나머지 자세한 부분은 저희 대표 전화 연락 주시고요. 마지막으로 좋아요, 구독, 알람 댓글을 저희 영상 만드는 큰 도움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